그 뭐야?
이빨.
생선.
까가 주세요. 땡돈.
생선. 은서야, 그 생선 이름은 붕어빵, 붕어야, 붕어.
응?
붕어. 붕어. 붕어.
땡돈.
붕어.
땡돈.
붕어.
땡돈.
붕어. <laughs> 생선 맛있어?
응.
생선 맛있어요?
응.
좋겠네.
우유 주세요.
우유?
응.
우유?
우유요. 우유요. 우유. 우유가 가져갔어.
<laughs> 예. 여기 있네. 먹던 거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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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우유 줄까요? 아빠가 마술을 보여줄게. 우유, 뿅.